고구려 28대 보장왕 4년 645년 5월입니다. 양식 기진하여 구전부덕하고 양식양 밥식 임익이 다할진 구할구 싸움전 안일불 얻을덕 양식양 밥식 임익이 다할진. 고구려대로 고정희가 말하였다. 당나라 군사가 양식이 이었고 떨어지면 구할구 싸움전 안일불 얻을덕 싸우려 해도 싸울 수 없고 욕기무로하니 내 가성이니라. 하고자 할 욕 돌아갈 기 없을무 길로 이에 내 오를가 이길성. 오를가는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고자 할 욕 돌아갈 기 없을무 길로 돌아가려 해도 길이 없으니 이에 내 오를가 이길성 이에 이길 수 있다. 연수부종하고 인군 직진하니 느릴연 목숨수. 연수는 북부욕살 고연수입니다. 안일불 조철종 끌린 군사군 고들직 곧장직 나아갈진 느릴연 목숨수 안일불 조철종. 고구려 북부 욕살 고연수는 끌린 군사군 곧장직 나아갈진 군사를 이끌고 곧장 나아가 그 안시성 사십리르라. 갈거 편안한 저자시 재성 넉사 열십 마을리 리리 갈거 편안한 저자시 재성 넉사 열십 마을리 리리 안시성 밖 40리까지 나아갔다.
제공기저해 부지하여 임금제 태종입니다. 두려울 공, 염려할 공, 거기 고연수입니다. 나절저 머뭇거릴 해, 저해는 머리를 숙이고 생각에 잠겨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아닐불 이럴지 임금제 두려울 공, 염려할 공, 거기 나절저 머뭇거릴 해 아닐불 이럴지. 당나라 태종은 그가 머뭇거리며 나오지 않을까 염려하여 명대장군 아사나사이하여 목숨명 명할명 컨대 장수장 군사군 언더가 사기사 어찌나 모일사 너희 목숨명 명할명 컨대 장수장 군사군 언덕아 사기사 어찌나 모일사 너희 돌거래 대장군 아사나 사이에게 명하여 장돌걸 천기 이유지하니라. 장수장 그늘일장 갑자기 돌 돌걸걸 일천천 말탈기 기병기 써이 깰류 갈지 대명사로 고구려 고연수입니다. 장수장 그늘일장 갑자기 돌 돌걸걸 일천천 말탈기 기병기 써이 깰류 갈지 돌걸기병 1000명을 거느리고 그를 유인하게 하였다. 병시교 이위주하니 병사병 비로소 시 사길교 말렬이 거짓위 달릴주 병사병 비로소 시 사길교 말렬이 거짓위 달릴주 군사가 비로소 교전하자 거짓으로 달아났다.